아주 잘했다. 지금까진 말이지. 하지만 진짜 시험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다.
안 그래도 널 기다리고 있었다.
난 네가 임무를 수행하는지 확인할 뿐 대신해 주려는 건 아니다.
태양샘엔 나 혼자서도 갈 수 있다. 공포의 군주.
조심해라. 태양샘은 엘프가 불멸의 힘을 이끌어내는 신비한 마력의 원천이다. 쉽게 포기하진 않을 것이다.
네가 날 돕는다는 걸 저자가 알고 있을까?
뭐든 의심하고 있을 겁니다. 늘 최악의 상황에 대비하는 자니까요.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십시오. 제 부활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서 끝내라. 난 적어도 깨끗하게 죽을 자격이 있지 않느냐.
날 이렇게 고생시키고 내가 너에게 평화로운 죽음을 선사할 거라 생각 마라.
안 돼. 네가 어찌 감히.
지금이다, 서리안. 실버문의 시민들이여, 항복할 기회는 충분히 주었는데 고집스럽게 버티고만 있구나. 너희 종족 전체와 고대 유산 모두가 오늘 최후를 맞을 것이다. 죽음이 엘프의 고향을 짓밟으러 왔노라. 일어나라, 켈투자드. 다시 한번 리치왕을 섬겨라.
제가 다시 태어났습니다. 리치 왕께서 제게 영원한 삶을 허락하셨습니다.
난 약속을 지켰다, 리치. 이제 공포의 군주에 관해 이야기할 준비가 됐나?
네. 하지만 여기선 안 됩니다. 놈들의 눈과 귀가 사방에 널려 있으니 안전한 곳으로 가시지요.
그래, 내가 널 죽였던 일에 악감정은 없는 건가?
악감정이라니, 그럴 리가요. 리치 왕께선 이 모든 것을 예견하셨습니다.
리치 왕이 내가 널 죽일 줄 알았다고?
물론입니다. 리치 왕께선 스컬지를 만들기도 전에 당신을 심복으로 선택하셨습니다.
그렇게 모든 걸 알고 있다면 어째서 공포의 군주들의 통제를 받는 거지?
그자들은 제 주인을 창조한 자의 대리인들일 뿐입니다. 불타는 군단의 악마 군주들 말이지요.
그 군단이라는 건 뭔가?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세계를 집어삼킨 거대한 악마의 군대입니다. 그 군단이 지금 이 세계를 불길로 뒤덮으려 합니다. 주인님께서 창조된 것도 군단을 여기로 인도하기 위한 것이며 공포의 군주는 그 일을 감시하러 온 것입니다.
그렇다면 로데론에 번진 역병과 노스랜드의 성채에서 있었던 일, 엘프들을 학살한 것까지 모두 악마들의 침공을 준비하기 위한 과정이었던 건가?
그렇습니다. 때가 되면 우리의 모든 역사가 다가오는 재앙을 준비하는 과정이었음을 알게 될 겁니다. 가시지요. 할 일이 많습니다.
이제 다음 단계를 알려줄 때가 되지 않았나?
물론입니다. 리치 왕께서 마련하신 계획의 첫 번째 단계는 스컬지를 만들어 불타는 군단에게 맞설 세력을 모두 제거하는 것이었습니다.
로데론의 병력이나 하이엘프 말이겠군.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침공의 단추가 될 악마 군주를 소환하는 것입니다.
그래, 지금은 어딜 가는 거지?
이 근방 검은 바위 부족 오크 야영지에 악마의 관문이 있습니다. 그걸 사용해서 악마 군주께 새로운 지시를 받아야 합니다. 감히 당신을 부릅니다, 아키몬드님. 미천한 종이 당신을 아련하고자 합니다.
보잘것없는 리치야, 네 부름에 응답해주마. 결투자드라고 했던가.
그렇습니다, 위대한 자여. 제가 당신을 소환했습니다.
좋다. 네가 찾아내야 할 특별한 고수가 있다. 마지막 수호자 메디브가 남긴 유일한 마법사지. 그 잊힌 주문만이 나를 너희 세계로 인도할 수 있다.
그러한 책을 어디서 찾을 수 있겠습니까?
필멸자의 도시 달라란으로 가라. 그곳에 고서가 보관되어 있다. 사흘 후 황혼역의 소환을 시작하라.
키린토의 마법사들아, 나는 리치왕의 첫 번째 죽음의 기사 아서스다. 어서 관문을 열고 스컬지의 힘 앞에 굴복하라.
환영한다, 아서스 왕자. 아버님께서는 안녕하신가?
안토니다스, 그렇게 고깝게 굴 필요는 없지 않나?
네가 올 줄 알고 기다리고 있었다, 아서스. 우리가 도시 주위에 세운 오라는 통과하려 하는 언데드를 모두 파괴해버릴 것이다.
너희 미천한 마법으로 날 막을 순 없다, 안토니다스.
어서 물러나라. 그러지 않으면 전력을 다해 너희를 공격할 것이다. 선택해라, 죽음의 기사.
대마법사 세 명이 이 오라를 유지하고 있는 것이 느껴집니다. 그들을 제거하면 오라 또한 사라질 겁니다.
마법사는 이제 네 것이다, 리치. 마법사들이 힘을 모아 반격하기 전에 어서 빠져나가자.
그러지요. 황혼역이 되면 아키몬드님을 소환하겠습니다.
네가 바라던 대로 마법진을 준비했다. 소환을 시작할 준비는 되었느냐?
거의 끝났습니다. 지금껏 메디브의 마법책을 읽었는데 악마에 관한 그의 지식은 정말 엄청납니다. 아마 그 누구도 짐작하지 못했을 만큼 강력한 마법사였을 겁니다.
하지만 죽음을 면할 힘은 없었을 테지. 그가 시작한 일을 우리가 마무리하면 그만이다. 바로 오늘 말이지. 소환을 시작하라.
오십시오, 아키몬드님. 이 세상에 강림하여 당신의 힘을 내려주십시오.
필멸자들아, 전율하고 절망해라. 이 세상에 파멸이 도래했노라. 잘했다, 하찮은 리치야. 내 계획이 완벽하게 이루어졌구나.
아키몬드님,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훌륭하구나, 티콘드리우스. 이제 리치왕은 쓸모가 없으니 너희 공포의 군주가 스컬지를 지휘하라.
분부에 따르겠습니다. 아키몬드님.
곧 침략이 시작될 것이다. 하지만 먼저 이 오만한 마법사들을 본보기로 삼아야겠다. 놈들이 틀어박힌 마법의 도시를 역사의 잿더미로 만들어주마.
이건 말도 안 돼. 이제 우린 어떻게 해야 하지?
진정하십시오, 죽음의 기사여. 리치 왕께선 이 또한 예견하셨습니다. 당신은 여전히 이 원대한 계획의 일부입니다.